음식을 앞에 두고 식사기도 진짜 길게 한다. 여러분들은 식사할 때 식사기도 하십니까? 저는 청소년기 시절에 식사기도를 굉장히 빨리 끝냈습니다. 식판에 식사를 다 받아가지고 식탁으로 이동하는 길에 식사기도를 다 마쳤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부끄러워서 그런 게 아니고 어, 앉아서 식사기도를 손을 모으고 하나님께 이렇게 식사기도를 마치고 나면 맛있는 반찬은 다 가져가고 밥하고 김치, 국만 남아있더라고요. 몇 번을 그렇게 하고 나서는 <laughs> 이제 식판을 받, 식판에 밥을 받고 가면서 이제 식기도를 다 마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가족들과 함께 트레이더스에 갔습니다. 음, 푸드코트에서 식사를 했는데요. 사람들이 북적이는 곳에서 이제 자리가 나기를 기다렸다가 한참 뒤에 자리가 나서 자리에 앉아서 이제 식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옆에 옆에 테이블에 연인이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음식을 받고 앉아서는 손을 모으고 어, 남자친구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더라고요. 그 기도하는 모습을 쫙 살펴보고 있자니 두 가지 마음이 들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마음은 음식을 앞에 두고 식사기도 진짜 길게 한다라는 <laughs> 생각이었습니다. 아니, 앞에 있는 음식 다 식어가고 있는데 식사기도가 끝나질 않는 거예요. 옆에 옆에 테이블에 있는 제가 그냥 마음이 조마조마할 정도로 기도를 끝내지 않으니까 하, 참 마음이 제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생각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는 모습이 참 아름답다라고 생각됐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기도 있잖아요. 주기도문에서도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베풀어 달라는 기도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드리는 식사 기도는 비단 오늘 먹고 살아갈 양식을 주신 것에 대한 감사뿐만 아니라 이를 넘어서 우리 삶에 베풀어 주신 모든 것에 대한 감사를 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들을 베풀어 주시죠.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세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 가운데서는 감사는커녕 먹고 사는 문제에 너무 많이 연연하고 불평하고 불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사실 이것은 남들보다 더 잘 먹고 더 폼나게 살아가야 함에 대한 욕심인 것이겠죠.
하지만 성경은 공중의 새도 들의 백합화도 들풀도 먹이시고 입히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그저 아무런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걱정을 해야 될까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이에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보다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지요. 이로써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모든 것들 누리시고 감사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차려놓은 밥상에 숟가락만 들고 맛있게 먹으면 된다는 말이에요. 식사기도 이야기하다가 하나님 나라의 의와 또 하나님 나라까지 나왔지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복과 은혜들에 감사하시고 오늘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를 넉넉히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은혜 가득한 하루, 복을 누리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